동두천시는 지난 5일 시민회관 공연장에서 제38회 동두천 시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. 식전 행사와 기념식 순서로 진행된 이날 시민의 날 기념식은 먼저 시민의 날을 축하하기 위한 육군 제28사단 군악대의 마술 공연과 신나는 랩 공연으로 문을 열었으며, 이어 동두천 시립합창단의 힘차고 아름다운 축하 공연이 즐거움을 더했습니다. 기념식은 개회, 국민의례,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등이 진행됐고, 동두천시의회 최금숙 부의장의 시민헌장 낭독, 유공자 시상, 기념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우리 경기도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38회 동두천 시민의 날 표창에는 애향봉사장 이창민, 문화예술장 강건남, 향토발전상 이흥섭, 체육진흥장 박승욱 등 4명이 시민의 장을 수상했으며, 이외에도 경기도지사 부문 8명, 시장 부문 13명, 국회의원 부문 8명, 시의회 의장 부문 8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
지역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분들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 흘리며 자신이 맡은 업무를 최선을 다하는 시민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 동두천이 지속 가능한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앞으로 민선 7기 4년은 일자리 만들기와 남북 경제협력 시대에 발맞추어 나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신바람 나는 성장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또한 최용덕 시장은 즐거운 변화, 더 좋은 동두천이라는 시정 슬로건처럼 능동적으로 동두천시와 시민들의 권리와 편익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